오늘은 스마트워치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께 지금 파격 사십구 퍼센트 할인하는 삼성전자 갤럭시 워치 식스 클래식 제품의 핫정보와 사용 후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스마트워치 중에 시계처럼 보이는 비주얼을 선호하시거나 부모님 효도 선물을 구매하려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가성비 있는 오늘 제품에 주목해주세요. 이 제품은 평점 오 점의 만족도를 보여주는 신뢰할 수 있는 삼성전자 갤럭시 워치 식스 클래식입니다. 우선 제일 중요한 가격부터 말씀드리면요. 정상가는 사십삼만 원입니다. 여기에 사십일 퍼센트 할인이 적용되어 십팔만 원 기본 할인을 적용하고 있고요. 추가로 와우 회원이면 삼만 원의 카드 할인과 쿠페이 머니로 결제 시 현금처럼 사용 가능한 만 이천 원의 캐시는 덤으로 챙기실 수 있습니다. 와, 할인이 미쳤네요. 현재 이 제품은 블랙과 실버 두 가지 색상으로 만나보실 수 있으며 모두가 노리고 있기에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로 기회를 잡으시길 바랄게요. 이제 갤럭시 워치의 주요 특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디자인입니다. 이 제품은 시계처럼 보이면서 투박하지 않은 스타일인데요. 디자인이 클래식하고 멋져서 일상이나 비즈니스용으로도 정말 잘 어울립니다. 특히 매끈한 스테인리스 스틸로 제작된 원형 프레임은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다음으로 베젤입니다. 전작 대비 십오 퍼센트 더 얇아진 베젤로 한눈에 가득 찬 디스플레이 공간을 확보해 완성도를 높였는데 화면이 이십 퍼센트 더 커졌기에 업그레이드된 화질과 선명한 모션 그래픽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덤으로 회전 베젤 방식이기에 부드러운 스크롤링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갤럭시 워치 식스 클래식의 디스플레이는 강력한 내구성을 보여주는 사파이어 크리스탈 글라스를 사용하여 일상적인 마모에도 끄떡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스마트워치는 부모님 효도 선물로 유명한 제품인데요. 오공육공 부모님께 어울리는 클래식한 스타일이면서 건강을 케어할 수 있는 다양한 기능이 있기 때문입니다. 평소 고혈압이 있으시다면 갤럭시 워치로 혈압을 편하게 재실 수 있고 수면 코칭을 통해 더 나은 수면 습관을 만드실 수 있으며 개인 맞춤형 심박수 구간을 설정해서 운동 강도도 조절할 수 있고 건강관리 쪽으로 기능이 좋습니다. 그동안 자식들 키우시면서 오래된 시계를 사용하시다 보니 기스도 많이 나고 배터리 수명도 닳고 무거운 시계로 손목도 무거우셨을 텐데요. 가볍고 큰 디스플레이로 눈이 훨씬 편안한 이 제품으로 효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리하면 이 제품은 클래식한 시계 디자인에 베젤이 얇아져 디스플레이 시인성이 높아진 일상적인 마모에도 끄떡없는 부모님 효도 선물로 최고의 워치입니다. 특히 사과처럼 비합리적인 가격도 아니기에 충분히 기능적으로 디자인적으로 가성비인 이 제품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여러분과 부모님의 삶을 바꿀 인생템이 될 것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삼성전자 갤럭시 워치 식스 클래식이 여러분께 만족스러우셨기를 바라며 구매를 원하시면 영상 고정 댓글 클릭하셔 가성비 제품 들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새로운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